이거를 탱글탱글한 걸 표현하고 싶어. 신기해라.
너 아메리카노 양이 되게
<laughs> 먹진 나영과 복녀의 하노이. 일단 들어가서 물어볼까? Tax 내자 그냥. Two person? 그러면 트래블 월렛을 충전을 좀 하겠어요? 고구마집 같다, 그치?
음, 맛집 맞는 것 같아. 찍어야 돼.
와, 우리 진짜 그 타이밍이다, 그치?
어, 엄청 빠르진 않다.
왜냐면은 속도가 붙으면 그대로 빨려 들어가서 그거 위험할걸?
음.
야, 이런 거 하나 세릴까? 헉, 떡볶이다.
오늘 라면 진짜 먹고 싶었는데 먹어.
고민을 왜 하는 거지? 이게 뭐야?
이거 맛있네.
이거 되게 밀크티처럼 생겼다.
비나밀크 맛있네.
먹자, 다. 언니가 너무 사치스럽니?
아니. 언니 이거 사면 언니가 먹고 싶어, 안 먹고 싶어?
먹고 싶은데?
아, 그래?
요거트 아니야?
어.
그리고 남으면 호텔에 들고 와서 먹으면 되지.
Một chủ là nó
나 이거 오모리 처음 먹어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Ừ đúng rồi, đúng rồi.
오모리 맛이. 이거를 탱글탱글한 걸 표현하고 싶어. 오, 신기해라. 응! 맛있지. 먹으니까 또 액체야. 아까 조식으로 먹었던 그 요플레랑 맛이 비슷해.
어, 맞아, 맞아. 비슷한 것 같았어.
우리 진짜 early bird 같아.
9시도 얼리 버드 쳐야 돼.
응, 응. 당연한 거 아니야? 여기는 진짜 다 테이블을 낮게 한다, 그지? 아침에 차 마시는 문화인가 보다. 맞지?
저기 들렸다 갈까?
좋아. 진짜 보행자에 대한 그게 하나도 없네.
어. 새로 이렇게 서로 eye contact 하면서 가야 돼.
아이 컨택 해도 근데 다 쌩 가시던데.
그러니까 약간 서로 그 속도가 있어.
호치민 공주 다르다잉. 그러게.
Yes, thank you. This is sugar.
예쁘다.
If you want. Yes, thank you. Yes. Yogurt, Shabana for you. Yes. Sorry, dear friend.
스무디.
Yes, please waiting 1 minute. Yes, thank you.
It's so pretty.
Yeah, in the sorry because a long way.
It's okay. It's okay.
<laughs> Yes. So for you.
Thank you.
Yes. <laughs> Thank you, dear friend. Italy. Thank you. Thank you. Yeah, everything still okay, dear friend.
근데 아메리카노 양이 되게
야, 날씨가 너무 좋다. 야, 여기가 건물이 쬐끔쬐끔하게 있으니까 그냥 찍어도 예쁘다.
맞아.
하바나나다. 멋쟁이 나영 나가신다. 길을 길을 비켜라.
멋진 나영과 복녀되는
<laughs> 멋진 나영과 복녀의 하노이. <laughs> 야, 푸릇푸릇. 야, 이번에 스타벅스 라코스테랑 뭐 콜라보 해가지고 이프리컨시 난리 났던데.
아, 맞아. 맞아, 맞아. 예쁘긴 하더라.
난 그냥 기사만 봤어. 아, 야, 여기도 있네. 하지만 구글링 한 데를 갑시다. 아, hey, beautiful ladies.
아, 데이터가 안 된다.
너무 예쁘세요.
네 얼굴이 보이네. 가릴게. 아오자이걸. 모자 켜줘. 하지만 보여? 감사합니다. 코쿤카 습관. 달고나 커피 아니야? 너무 재밌었어요, 나영씨.
안녕.
어머. 여기는 평점 우리 진짜 알차게 드리자.
음,
근데 집에 와서 지쳐가지고 아무것도 안 열어보는 거 아니야? 너무 친절하셔.
모르겠다.
아무렴 어때?
음.
아, 진짜 안 오려고 했는데 와버렸네, 공항을. 아, 빨리 입에 뭐 넣고 싶다. 입에 뭐 넣고 싶다. 우리 아침밖에 안 먹었잖아.
맞아. 우리 새끼 먹는 애인데.
그러니까 하루에 세 끼밖에 안 먹었지.
음,
2만 원짜리 빵이야. 소중하게 먹도록. <laughs> 와, 근데 진짜 크다.
음,
응. 너무, 너무 한 입 먹은 건가? 근데 새우버거도 맛있다.
음.
Hút thuốc, bao gồm cả thuốc lá điện tử. Chúng tôi xin thông báo điều kiện bán hàng trên chuyến bay. Xin cảm ơn. Ladies and gentlemen, we